똥끼들아. 아우 이뻐라, 아우 이뻐라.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, 어머머머머, 너 걸을 줄도 알아? 내가 조랭이를 잘 안 만지거든요? <laughs> 강태가 만지지 말래요 저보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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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하품 달자. 어머 우리 애기들, 우리 모찌도. 우리 내가 봤을 때 조랭이도 살아남은 게 대단한 거야. 진짜 조그매요 여러분. 진짜 진짜 조그만. 어머 어머 대박아라. 어떻게 살아남지? 아니, 살아남은 게 대단한, 너무 대단해서. 엄마 쭈쭈나 먹어 가서. 모찌야, 엄마 깎아 갖다 줄게. 이번에 슈마페 대표님이 또 우리 애들 밥 어머머 쭈쭈 먹어? 근데 내가 봤을 때 좀 모찌가 몸이 힘든지 그렇게 많이 애 안 챙기는 것 같아요. 강태가 챙겨주거든요 제가. 이제 너 닭발 먹어볼 줄 알아? 슈마페 대표님께서 지금 세 박스나 또 보내주셨다니까? 너도 닭발 먹게? 조랭아? 우리 편집자님이 조랭이 보고 얘 보고 미쳤다고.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구조가 됐냐면, 이제 화성 시민 보호소가 있어요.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, 포인핸드랑. 거기서 얘 하나가 남은 거야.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얘가. 얘는 워낙 이쁘니까 입양이 무조건 가거든요. 안 갈 수가 없어. 근데 얘가 가면 솔직히 우리 모찌가 이 믹스 친구들은 또 입양이 안 가요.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. 막 얘, 얘네 찢어놓는 게. 그래서 얘 조랭이도 우리가 데려가고 대신 우리 모찌도 데려갈 거니까 대신에 어, 동반 입양을 좀 최대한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해볼 테니까 둘 다 보내달라 부탁해서 우리 애들 구조해온 거예요. 기증 처리해서 받아온 거지. 그게 귀엽긴 하다 네가 참. 너 귀여운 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 거야. 너 먹을 줄 알아? 닭발 먹어봐. 응, 먹어봐. 맛 알아? 조랭이야, 너 닭발 하나 핥아먹어. 일어나지도 못해. 어, 되게 특이한 게 조그만한 게 엄청 음식 욕심 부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얘네들 만지고 소독해야 돼, 소독. 편하지 우리 집. 얘들 입원했다 온 거예요, 병원에, 본동물병원에. 아, 문다. 신기하다 얘. 이렇게 조그만한데. 나 이런 강아지 처음 봤어. 조랭이 같은 애는 좀 처음 봤는데. 어, 저 무는 것 봐. 웃긴다. 저 야물, 하는 행동이 야물딱지다. 사실 조랭이는 입양이 폭발할 수밖에 없어요, 입양 문의가. 근데 우리 모찌를 좀 봐주세요. 우리 모찌 키로수가 내가 봤을 때 한 오에서 육 킬로그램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뻐요. 우리, 우리 엄마가 입양을 잘 가야지. 같이 갔으면 좋겠어. 그냥 같이 키워주시면 안 되나요? 우리 세상을 좀 아름답게 해줘. 왜냐면 여러분 진짜 슬픈 게 십오 소 같은 애들은 새끼들 입양 다 갑니다. 새끼들은 무조건 입양을 가는데 엄마들은 안락사 당해요. 이게 지금 이강태가 세팅을 한 것 같은데 물그릇? 얘가, 얘가 이제 내가 봤을 때 혹시 조랭이가 먹을까봐 조랭이 밥그릇 한 것 같고, 이게 조금 높이 있는 게 모찌 밥그릇인 것 같아. 이뻐 죽겠다. 소심쟁이. 근데 애들 오면 으 하더라고. 아, 맛있냐? 똥개야? 니 먹고 있는데 달진 않네. 동생랑 밥 시켰거든요. 뭐야? 왜? 너도 지금 밥 먹고 싶어? 여러분 저 밥 시켜서 밥 좀 가져올게요. 우리 애들이랑 있어줘. 가만히 가만히. 얘네 착달기 인형 엄청 좋아. 지금 이다다.
어, 이다다 안 나온 줄, 이다다 안 나온 줄 알고 나 지금 조용히 이다다 이러고 있었는데 쟤 저러고 있어. 지금 이강태 절로 갔다고 이강태 쳐다보고 있는 것 봐. <laughs> 웃긴다. 지금 여러분 열 시거든요? 아, 우리 선생님들 아직도 남아가지고 일하고 있어. 고마워 죽겠어 진짜. 우리 선생님들이 세상을 바꿀, 동물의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내가. 아, 근데 진짜 근사하다. 미친 거 아니야? 강태야, 너 이다다가 지금 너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 안 보냐? 지 열어줄 줄 알고 지금 안 열어주면 또 일로 올걸요? 열어줄 줄 <laughs> 열어줄 줄 알았지? 알았어, 조용히 나와 다다. 조용히 나와. 맛있는 냄새나? 근데 안타깝지만 너 건 없단다. 곱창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거기 아니야, 강태씨? 거기? 그거 찌양님? 제 조랭이 지금 진짜 이쁘다고 다 난리야. 그치? 응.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, 조랭이. 진짜 궁금하다. 이강태, 이강태 완전 미식가거든요. 어때?
음, 맛있다.
맛있어? 아, 근데 양 좋다.
옥수수의 향맛을 내는 겁니다. 샐러리하고 양배추.
무슨 빵 같은데? 부드러워서 네가 그렇게 하는 거야? 음, 맛있네. 맛있다, 여러분. 너무 맛있으니까 먹고 올게요. 여러분, 저희 밥 다 먹었고요. 제가 다다 간식 주려고 남겨놨어요. 배추요. 음, 냠냠냠냠. 아, 맛있다. 아, 먹어, 먹어. 그렇지. 이렇게 맛있는 척하고 주고 만나봐야지. 장난 아니야. <laughs> 먹으라고. 암냠냠냠. 냠냠냠냠. 먹어. 아, 먹어. 똥 쌌다, 똥 쌌다. 다시, 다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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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똥 쌌어. 쟤도 늘어져 있는 것 봐. 아니, 우리 모찌가 지금 처음이래요. 우리 모찌 똥 좀 치울게요, 여러분. 모찌가 지금 이틀 만에 처음 똥 싼 거래요. 이런 친구들이 적응기가 필요한 것 같아, 내가 보면. 근데 내가 보면 삐삐도 그렇고 얘네들이 다다 어때? 여기 와서 보니까 다다. 다다 어때? 네 과거잖아, 여기가. 너 여기서 육아했잖아. 강태가 분리수거 하러 간다고 저한테 위임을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모찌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삐삐 같아, 삐삐. 근데 이런 친구들은 센터 들어가기 전에 중성화 하고 들어가야 돼요. 안 그러면 싸움나. 어, 조랭이 없어짐. 조랭이 나옴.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강태가 안 쌌구나. 아, 아기 고양이 수유하고 싶다. 근데 하면 안 되지. 사실 없는 게 좋지 뭐. 수유할 애가 없는 게 좋지. 왜냐면 겨울은 번식기가 아니라 없거든요, 애들. 근데 없는 게 좋죠. 조랭이랑 다다. 아우, 이강태 여기 지금 보일러 완전 뜨끈뜨끈하게 지금 데펴놨어. 지금 살짝 어떤 느낌인지 알아? 진짜 시골, 시골 가면 진짜 뜨겁잖아. 그런 느낌이야, 지금. 그러니까 애들이 늘어지는 거 좋아가지고. 야, 근데 진짜 이다다 새끼들 보다가 너 보니까 진짜 껌이다, 껌. <laughs> 쭈쭈 먹는데, 쭈쭈 먹는데. 귀여워.
귀여워. 저는 이제 조랭이 모찌 같은 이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저는 이름을 진짜 신중하게 짓, 짓는 편이라 뭔가 진짜 특별한 이름을 짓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누가 봐도 조랭이인 거야. 조랭이 엄마인 우리 모찌도 조랭이 엄마 같은 이름을 지어야 되는 거지. 제일 이쁜 이름을 찾고 있어서 설기 어쩌저쩌고 막 만개, 만개떡 막 이런 걸 떡쪽으로 찾는데 설기는 얘가 그렇게 하얗지 않으니까 안 어울리는 거야, 이름이. 모찌가 제일 어울렸어. 근데 우리 애들을 패드를 많이 쓰게 하니까 입양 가면 이게 배변 훈련 같은 게 좀 기본적으로 애들이 엄청 잘 돼 있어요. 근데 배변 훈련은 또 그 집 가서 봐야 된대. 완벽하게 우리가 다 해줄 수 있는 범위는 아니고. 왜? 왜? 왜 까불어? 너 뭔데 까불어? 어머. <laughs> 너 생각이 있어? 너 생각을 할 수 있는 애야? 우리 편집자님 조랭이 보고 반했다고. <laughs> 얘 왜 이렇게 까불어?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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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. 품바 너 물려. 너 한번 물려볼래? 품바 지금 눈치 없어 지금. 조랭이 지금 눈치 없어. 지금 엄마 하는 거 보면. 조랭이랑 품바랑 이러고 있으니까 싫어해 지금. 애교 부렸어. 너 저 털없는 애 처음 봤지? 품바 너 가. 얻어 터지고 싶지 않으면 가라. 아니 우리 애들 궁금해하는 거 너무 웃겨. 어머 어머, 약 잘 먹어 얘. 약 잘 먹는 것 봐. 원래 필건 쏘거든요 여러분. 그치? 얘네들도 똑같아. 철분제 먹는 거 보니까. 아, 우리 조랭이 입양문의 말고 엄마 입양문의도 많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착하고 이쁜데. 조랭이 약은요, 요 뒤통만 해요. 조랭이 약 먹어보자. 됐지? <laughs> 귀여워. 엥 했어? 어머 어머, 피검사한다고 팔뚝 밀려, 밀려온 것 봐. 그리고 이제 우리 애기. 얘는 이제 살 많이 쪄야 돼. 철분도 모자른 거는 얘가 지금 제대로 없다는 거야. 너 혼자 다 먹어. 아, 나 진짜 먹, 그냥 강아지 산후조리원 같은 거 차릴까? 어머, 야, 너도 먹을 줄 알아? 칼슘이니까 너 조금만 먹어. 너 괜찮아. <laughs> 귀여워. 옳지, 좋지. 그거 먹어주면 좋지. 야, 이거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, 뮤였어? 아, 사람한테 가만히 있는 것 봐. 얘 진짜 얘네들 왜냐면 사실 예민한 애들 밥 먹을 때 이러면 화내거든요. 착하다. 역시 우리 집에 오는 것들은 다 착해요. 음, 먹방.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품바. 오야, 아쉬워가지고.